안녕하세요. 어, 오늘 여기 피어있는 이 게발선인장 꽃은 어, 지난 그 추수감사절 어, 크리스마스 무렵에 어, 활짝 피었다가 어, 진 이후에 그 남은 부분 부분 꽃들이 어, 꽃망울을 맺어서 이렇게 화려하게 이쁘게 피어있는 꽃입니다. 이 게발선인장은 어, 또 다육식물이면서 어, 선인장이면서 화려한 그 꽃 색깔이 다양하고 이쁜 꽃들을 피워주기 때문에 어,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고 키우는 그런 선인장 종류 중에 하나인데요. 어, 오늘은 이 게발선인장을 키우다 보면 어, 의외로 줄기나 어, 잎들이 잘 떨어지는 그런 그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, 어, 잎이나 줄기가 어떻게 해서 그렇게 잘 떨어지나 어, 그런 것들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어, 저도 이제 이 지난번 그 큰 그 게발선인장은 어, 제가 한 십팔 년 넘게 이렇게 오래 키워서 어, 크기도 정말 크고 또 꽃 색상은 다른 빨간색이기 때문에 이 핫핑크, 이 진 그 분홍색을 키우게 됐는데요. 어, 이 게발선인장은 어, 선인장이면서도 어, 꽃이 많이 피어주기 때문에 또 키우면서 어, 재미있는 그, 어, 식물로 또 키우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어, 그래서 어, 게발선인장의 그 줄기 어, 끝에 있는 그 잎 모양이 어, 개 그 집게 큰 아빠를 닮았다고 해서 어, 게발선인장 이렇게 부르기는데요. 어, 영어로는 어, crab cactus라고 이렇게 부릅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어, 추수감사절 어, Thanksgiving 무렵에 피는 걸 Thanksgiving cactus라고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, 또 크리스마스에, 어, 크리스마스 무렵에 피면 어, Christmas cactus라고 이렇게 부르는데요. 어, 그 잎 모양은 어, 집게 그 모양이 어, Thanksgiving cactus라고 부르는 거와 어, Christmas cactus라고 부르는 게 약간 그 둥근 형태가 어, 조금 다르기도 합니다. 그래도 전체적으로 겨울 시즌에 이 피는 이 게발선인장 어, 겨울철에 오면서 화려하게 꽃을 피워주기 때문에 어, 굉장히 이쁘게 키우는데요. 어, 이 게발선인장은 어, 다육식물입니다. 그래서 몸속에 이 수분을 어, 많이 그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, 우리가 그 게발선인장 이 키우시면서 과습을 하게 되면 그 과습으로 인해서 어, 잎이나 줄기가 이렇게 살짝 건드리기만 해도 쉽게 떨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키우시면서 어, 과습을 어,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이 게발선인장은 다른 선인장에 비해서 어, 물을 좀 좋아하기는 하지만 어, 너무 습한 환경에 이렇게 오래 있게 되면 어, 그 과습으로 인해서 어, 전체 줄기도 다 물르고 어, 그 뿌리도 물르고 이렇게 하면서 그, 어, 잎들이 쉽게 떨어지는데요. 어, 다육식물이고 선인장이기 때문에 어, 화분의 흙은 약간 건조하게 이렇게 키우시는 게 더 건강하게 키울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게발선인장은 어, 너무 강한 직사광선을 받거나 또 강한 빛에 노출이 되면 어, 오히려 그 잎들이 약간 쭈글쭈글하고 어, 더 잎들이 화상 입은 것처럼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어, 실내에서 그 창가, 어, 밝은 빛, 어, 창가에서 전해지는 밝은 빛을 받으면서 키우면 오히려 더 건강하게 자라는데요. 어, 그 광합성이 부족해도 또 그 잎들이 얇아지고 어, 또 이렇게, 어, 그 일조량이 부족해도 특히 겨울철 선인장은 어, 건강하게 자라기가 쉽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 겨울철은 어, 낮 길이가 짧아지면서 어, 실내에서 키우는 선인장들의 그 일조량이 부족하기가 쉬운데요. 어, 실내에서 조금이라도 어, 좀 더 안쪽으로 가게 되면 어, 실내에 키우는 식물들에게 어, 일조량이 많이 부족하게 됩니다. 어, 그리고 또 이 게발선인장 이제 그 떨어진 잎들은 어, 마디 떨어진 잎들 그냥 버리지 마시고 어, 그 건강한 잎들은 어, 흙에 이렇게 꽂아서 어, 잎꽂이로 뿌리를 내려서 키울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떨어진 잎들은 그냥 버리지 마시고 어, 건강한 잎들은 잎꽂이로 번식을 할 수가 있고요. 어, 보통은 이제 어, 실내에서 식물을 키울 때 어, 제일 많이 이렇게 실수하거나 어, 좀 식물을 버리는 경우가 어, 물을 적게 주어서 보다는 어, 물을 너무 많이 주어서 과습으로 버리는 경우가 제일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항상 그 화분에 어, 흙은 어, 이렇게 겉 흙이 말라 보여도 의외로 그 화분 속에 뿌리 있는 데는 어, 물이 젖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화분의 겉 흙만 보고 어, 물을 주지 마시고 한 손 한 마디 정도 이렇게 흙을 어, 이렇게 속에를 파서 그 물이 젖어 있는 상태를 확인하고 어, 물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 특히 이제 이 겨울철에는 어, 영상 한 십 도 이하로 이렇게 실내 온도가 너무 차거나 어, 추운 데서 이 게발선인장을 주어도 그 마디들이 냉해를 입으면서 쉽게 떨어지기가 쉬운데요. 어, 이 선인장이기 때문에 어, 겨울 냉해에 입지 않도록 어, 주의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
어, 그리고 이 화분에 흙이 또 너무 마른 상태를 유지해도 어, 잎들이 얇아지고 어, 쭈글쭈글해지면서 또 마디가 쉽게 떨어지기도 하는데요. 어, 그때는 마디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어, 화분의 흙이 너무 건조하면 어, 뿌리 있는 쪽도 어, 말라서 어, 뿌리도 말라서 이렇게 회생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또 선인장이나 다육식물이라고 해도 너무 건조하지 않도록 어, 이 물 관리를 해 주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그 저도 이 꽃을 피우는 식물은 어, 특히 그 일조량에 따라서 꽃 피는 게 어, 많이 달라지는데요. 그 일조량이 부족하게 되면 아무리 건강하게 이렇게 잘 키워도 어, 꽃망울이 형성되기 어렵기 때문에 어, 실내에서 키우더라도 어, 적절하게 창가 빛이 어, 잘 드는 곳에 어, 두고 이렇게 키우시면 어, 꽃 피우는 식물에게는 일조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이 그, 어, 분홍색, 어, 이 색깔이 굉장히 어, 진한 이 게발선인장 꽃인데요. 어, 이 선인장 꽃은 의외로 어, 화려하고 또 꽃이 이쁜 그런 그 선인장인데요. 어, 지난번 크리스마스와 어, 추수감사절 무렵에 활짝 핀 이후에 이렇게 부분 부분 보시면 어, 꽃눈이 이렇게 어, 지금 늦게 어, 생기면서 꽃망울들이 어, 맺고 다시 한번 이 게발선인장 꽃을 어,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이 게발선인장은 어, 많은 분들이 좋아하셔서 어, 그 색깔마다 어, 이렇게 고루 많이 키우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. 저도 이제 올해 키운 거는 어, 빨간색이고 이거는 진한 핫핑크색 어, 분홍색인데요. 어, 늦게 그 피지 않았던 어, 마디 끝에도 이렇게 화려하게 이쁘게 꽃이 피었습니다. 어, 그래서 이 게발선인장 오늘, 어, 오늘은 어, 줄기나 잎이 어, 떨어지지 않고 어, 건강하게 잘 키울 수 있는 어, 그런 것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어, 오늘도 여러분 좋은 시간 또 이 새로운 한 해 좋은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